안녕하십니까. 날마다 행복을 전하는 hi365TV 이시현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의 마카 농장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마카 들어보셨어요? 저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 마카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농장 대표님을 만나서 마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와, 비닐하우스의 규모가 상당히 크죠? 네, 우리 마카 농장의 대표님은 어디 계실까요? 네, 어디 계실까요? 조금 빨리 따라오셔도 됩니다. 와, 저기, 네, 대표님이신 것 같습니다. 카메라가 미처 못 따라오기 때문에, 네, 카메라를 좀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조금 더 빨리 따라오셔도 됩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바쁘시네요.
예.
네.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이 마카밭에 지금 김매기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말로만 듣던 마카군요.
예, 예.
네. 와. 그런데 지금 풀은 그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진 않은데 또 손이 들어가니까 <laughs> 나오네요.
아,
<laughs> 네.
이 하우스 안은 좀 따뜻하기 때문에 마카도 잘 되지만은 풀들도 또 잘 자랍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놈들을 제거해 줘야지 마카가 제대로 또 실하게 잘 맺힙니다.
네. 네. 예. 와, 한겨울 동안에도 이렇게 크게 또, 그쵸?
예.
이 새싹이, 새잎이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마카는 이제 그 겨울에 크는 작물이니까 뭐 겨울에 잘 크고 아무래도 봄 되면 또 이제 일반 풀들이 또 나오기 때문에 그 풀들은 또 제거를 해주고 뭐 농사가 이제 사실은 김매기 전쟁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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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럼 잠깐 제가 한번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가 <laughs> 잘 안 보여서. 아, 예. 예.
이렇게 이제 그 마카하고 같이 이렇게 풀들이 숨어 있죠.
그러네요.
예, 예, 이놈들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네네. 예. 아, 그런데 저는 이 마카라는 식물을 처음 들어봤어요.
네. 아, 생소하지요.
소문을 듣고 찾아왔거든요.
<laughs>
<laughs> 어떤 식물인가요?
그 마카는 이제 우리나라 외추의 그 토종 작물은 아니고 최근에 귀화된 그 약용 작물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이제 멀리 남아메리카 페루에서 왔습니다.
아, 멀리에서 왔네요.
네, 예, 예.
아, 그런데 진짜 그 남아메리카 그 식물이 저희 나라에서도 이렇게 재배가 되네요.
네. 저도 이제 우연찮게 이제 발견을 했는데, 원래 이 작물은 우리나라 기후 조건과 토양과 잘 맞지 못해요.
네.
근데 뭐냐면은 가장 큰 것은 이제 계절적으로 우리 이 마카가 성장할 수 있는 그 조건의 계절은 없어요.
네. 네.
예.
네.
근데 이제 어느 날 이 비닐하우스 속에서 이 마카가 성장하는 것을 제가 발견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그 내용을 잘 살펴보니까 아, 이 마카는 그 추우면서 또 낮에는 덥고 좀 척박하고 뭐 이런 데서 잘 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어요.
예. 음.
아, 그래서 한 2년 정도 그 마카 재배를 실패하고 어느 해 어느 날 이 겨울철에 우연찮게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성장하는 것을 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이제 재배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예. 아, 그러셨군요. 네. 아, 그렇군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마카가 그러면 어떻게 먹고 어디에 좋은 거야?
네, 네.
라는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그거 먼저 한번 예.
아,
<laughs> 급하게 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마카가 이제 그 작물들이 좀 성장하기 어려운 고지대, 추운 환경에서 성장하다 보니까 이 그 내용물이 그 많은 그 면역 물질들을 함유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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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쉽게는 이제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좀 증강시켜주고, 아, 보통은 이 뿌리가 이제 그 무 형태로 이렇게 탁구공만하게 이제 맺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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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내용물을 잘 말려서 이 건조 분말해서 우리 그 원래 그 미숫가루 이렇게 타먹듯이 음료 또는 뭐 음식할 때 이렇게 넣어서 먹는 것이 이제 보편적이고, 이렇게 이제 좀 대단위로 재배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려서부터 또 우리 입맛에는 이 마카가 좀 맵고 쌉싸름하고 뒷맛이 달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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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 초기 어렸을 때는 그 나물류 또 새싹 채소로도 우리 입맛에 또 식단에 잘 맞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두 가지로 지금 이렇게 먹는 방법이 지금 이렇게 뭐야 만들어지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 제가 정보를 알기로는 아, 이게 농가 소득으로 참 좋은 식물이다라는 정보를 들었어요.
예. 네, 네, 예, 예. 아,
그런 이야기가 왜 생긴 걸까요? <laughs> 네.
보통 농사 그러면 이제 봄에 파종해서 가을에 수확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 마카는 독특한 기후 때문에 온도 어떤 편차 때문에 늦가을에 파종해서 겨울을 지나서 이른 봄에 4월 한 10일 경우에 이제 전후에서 다 수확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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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겨울철에 농업인들이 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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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또 이 지역은 비닐하우스가 많은데 대부분 쉽니다.
네.
예.
네.
그런데 이제 이 마카가 겨울철에 재배되다 보니까 간단하게 두 번 정도 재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봄철에서 여름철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배하던 뭐 고추나 오이, 호박 이런 걸 재배하고 요것이 끝날 즈음에 이제 마카를 이제 재배가 들어가서 이듬해 봄에 수확을 해버리니까 이 작물 재배 그 시간이 겹치지 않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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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농가 소득에 겨울철에 나오니까 도움이 된다.
네. 네. 네.
이제 이렇게.
아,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농사 그 이모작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아, 그게 맞습니다. 예, 예.
네, 와, 그렇군요.
예.
늦가을이라고 하면 보통 정말 그때는 다 수확을 해서 여기가 지금 비어 있는 상태인데 그 시기에 파종을 하고 또 씨앗 뿌리기 전에 수확을 하는.
네. 네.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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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야, 그렇군요.
그 이제 그것은 이 마카가 그 이 식물이 마카라는 식물이 갖는 독특한 어떤 기후적인 환경에 적응된 작물이라서 그 현상이 벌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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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늦가을에 파종해서 겨울철에 키우고 이제 봄에 수확하게 되는 이 형태가 되죠.
네, 네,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왜냐면 이게 고산지대 식물인데, 아, 거기서 자란 식물하고 우리나라에서 또 재배한 식물은 약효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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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는 좀 그런 또 마음이 드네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 재배된 이 마카를 가지고 성분 분석을 해보면 그 원산지인 페루, 그 남미 안데스에 있는 마카와 성분 차이는 크게 나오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비슷합니다.
예. 네.
그래서 이것이 경쟁력이 좀 있겠다라는 게 이제 현재 그 분석된 데이터의 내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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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지역적으로 다 재배가 가능한 건지 아니면 그 재배 그 지역이 제한적인지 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네. 우리나라는 전 지역이 다 재배 가능해요.
아, 그렇군요. 네.
특히 이제 남부지방, 뭐, 그 더운 지방 있죠. 그 뭐, 전라도 해남, 또 경상남도, 뭐, 거제, 그, 또 창원 이런 지역은 지금 그, 우리 그 겨울철에도 그렇게 춥지 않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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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에서는 노지에서도 재배가 가능하고, 그 위로 올라올수록 이제 겨울에는 춥기 때문에 비닐하우스 이런 데서 재배를 하는데, 이 비닐하우스 안에 그 환경이 낮에는 영상이 되고 또 밤에는 그 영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마카가 생장하는데 적합한 이 기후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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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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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하여튼 우리나라에서는 전 지역이 다 재배가 된다라는 거.
네.
예.
아, 정말 전국에 있는 농가에서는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식물이네요.
아, 그렇죠.
네.
크게 겨울에도 뭔가 소득을 좀 올리겠다 하면 이 마카란 작물이 그 겨울철에 예, 농가 소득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그 작물이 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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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이거 처음에 이게 재배를 하려면 초기에 또 투자할 이런 뭐 비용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걱정이 되실 것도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뭐 아무래도 이제 씨앗이라든가 또 재배 방법이라든가 이것이 지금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을 좀 이렇게 효과적으로 보급하기 위해서 마카 그 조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조합원의 회원이나 또 준회원이 가입이 되면 씨앗을 제공해드리고 또 재배 방법도 또 제공하고 또 이 수확이 되면 이 또 조합에서는 또 일괄적으로 다 또 수매를 하고 이 형태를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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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네, 네.
관심만 가지시면 재배 방법, 또 씨앗까지, 교육까지, 또 수매까지 다 이루어지는 시스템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에, 에, 에. 네네네네. 그렇게 돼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지금 여기 마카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한 포기씩 지금 심어져 있어서 이렇게 이 뿌리는 좀 보기가 좀 힘들겠어요.
네, 네.
그쵸?
아, 뿌리 뭐, 뭐 볼 수 있는데, 예, 이렇게 이 형태가 지금, 알이 지금 이렇게, 구슬 모양으로, 이렇게 지금 형성돼 있죠.
하나 또 빼기가, 그쵸? 오, 예, 예. 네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네네.
예.
네네.
이게 이제, 요렇게 재배하는 이유는,
음, 네네.
뭐, 원래 이 마카는 야외에서 그 무작위로 뿌려서, 죽는 놈은 죽고, 그 성장하는 놈만 채취하는 것이 전통적인 방법인데, 뭐 이제 농업도 이제 과학화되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단위 면적당 일정량의 소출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일정 부분 간격을 맞춰서 재배를 하게 되면 여기에 따른 어떤 그 수확물이 나오고 수확물에 따른 그 가격이 형성돼서 효율적으로 생산자가 아, 그 면적에서 얼마가 소출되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예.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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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형태로 재배를 하죠.
아. 여기가 거의 그러면 산교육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아, 네네, 맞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농가에 관심 있는 농가들은 이쪽에 오셔서 교육을 받으시는 건가 봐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현장을 보면 이 농업인들은 그 잘 알기 때문에 아, 이 마카가 이렇게 재배되는구나.
네네. 네네. 네네.
금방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농사에, 이 마카 농사에 관심이 좀 있다라는 농업인들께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아, 일단은 지금 인터넷 상이라든가 이런 데는 마카에 관련된 자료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보시고 또 궁금하시면 여기 현장을 와서 보시고, 그래서 또 재배에 관심이 있다면 신청을 하시면, 또 선정을 해서 올 가을에 재배가 되게끔 이렇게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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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교육도 해주시고, 그죠?
네. 네.
네, 또 수매까지 이루어지는.
네.
그래서 관심만 있으시면 누구나 또, 예, 참여해서 예, 재배가 가능한 그런 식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재배가 가능하죠. 그래서 1차적으로 저희 그 조합에서 이제 그 제공되는 것은 어떤 분을 선호하냐면은 농업을 전업으로 지시고 또 이 비닐하우스를 확보하고 계신데 겨울철에 이제 하우스가 쉰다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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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이럴 경우에 10평이 됐던 50평이 됐던 100평이 됐던 자그맣게 이 재배할 수 있는 요 부분이 준비가 되면 저희들은 제공을 해서 재배를 하시고 또 때가 되면 수매를 해서 이렇게 가져오게끔 이렇게 지금 조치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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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이 식물이 이제 구근도 우리가 뿌리도 먹고, 그다음에 여기 나오는 이제 싹도 먹고 이렇게 되는 식물인 것 같은데, 남녀노소 누구나 또 건강에 좋은 식물인가요?
네. 예, 그렇죠. 네네. 네. 지금 그 알려진 자료에 또 학술 자료라든가 이런 그 자료를 보면 남녀노소 어린이는 어린이대로 어떤 성장하는데 또 여성분들은 어떤 노년기에 그 갱년기 어떤 증상을 완화해주고 또 남성들은 좀 힘을 보강해서 뭐 여러 가지 그 도움이 되는 이런 데이터 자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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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렇게 될까라는 식물인데 우리 또 우리 대표님께서는 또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또 재배에 성공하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 농가 소득에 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도 만나서 또 이렇게 전해줄 수 있어서 뿌듯합니다.
네네, 네네, 네, <laughs> 네, 네. 아, 네, 음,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에, 에, 네,
또 다음 또 이렇게 또 많은 농사로 또 풍년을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여기 바닥에도 좀 찍어주세요. 아, 이렇게 하나하나 손을 또 다 가야 되네요.
이게 지금 이제 이런 분들은 정상적인데 이런 분들은 이제 여기를 뚫고 나와야 되는데 아직 못 뚫고 나오고 있으니까 잘 되겠고.
네. 네.
아까 저쪽에 본 거는 파는 게 틀리죠?
네네.
이제 이렇게 이제 이것은 좀 씨앗 채종을 해서 더 이제 폭을 넓게 한 거고.
네.